나는 어려 언니들에게 밥. 와, 예쁘다.
아, 소금이랑 섞어가지고 찍어 먹으면 돼.
오,
네?
그러게. 샐러드 먹으면 되겠다.
너는 아, 오, 잘 먹네. 해랑 맛있어.
음, 어? 맛있어, 이거. 와사비랑 먹으면 맛있어.
와사비랑?
응.
와,
보세요. 전배리 먼저 그죠, 그냥. 아빠한테 주고 싶은데.
진짜 슈림프 듬뿍 크림 파스타.
푹 찍어. 그래서
너무 큰데?
돈가스가
어,
와사비를 요만큼 해.
어.
산뜻하지?
되게 부드럽다, 그리고.
이렇게.
느끼한 맛이 없네.
이렇게 와사비에서. 응.
그렇게 먹으니까 느끼한 맛이 없다.
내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일단 음식 자체는 전체적으로 양도 많고 맛도 맛있는데, 일단 이거 크림 파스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애들 주려고 시켰는데 고추가 있어가지고 고추 빼먹어야 돼.
고추.
빼달라고 해야 돼.
돈까스는요?
돈가스, 와, 완전 저기 통통 저기 두툼하고 맛있어. 진짜 맛있어.
빠이빠이.